구찌의 GG 로고는 사실 한 가문의 피로 그린 문장입니다. 1921년 피렌체의 한 작은 가죽 공방, 구치오 구찌가 세운 이 이름은 수공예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 알도 구찌는 달랐습니다. 그는 브랜드를 세계로 확장하며 아버지의 이름 구치오 구치의 이니셜을 딴 GG 로고를 창조합니다. 사실 그것은 단순한 로고가 아니라 구찌의 왕위는 내 것이다 라는 무언의 선언이었죠. 하지만 GG 로고는 곧 분열의 불씨가 됩니다. 알도의 남동생 로돌포는 점점 소외감을 느끼고 사이가 좋지 않던 알도의 아들 파올로는 따로 회사를 만들겠다며 독립을 선언하고 결국 아버지를 국세청에 고발합니다. 81세 나이로 수감된 할아버지 알도 구찌. 이 정도면 가문은 더 이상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등장한 알도의 조카 마우리치오 구찌. 구찌 가문의 마지막 후계자죠. 삼촌을 몰아낸 마우리치오는 GG 로고 위에 자신의 권력을 쌓아 올리지만 당연히 중심을 잃은 브랜드는 점점 흔들렸고 1993년 그는 인베스트코퍼의 구찌를 매각하며 이 가문은 물러납니다. 그리고 1995년 마우리치오는 밀라노 한가운데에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죠. 이렇게 한 가문이 만든 명품 제국에는 피로 물든 GG 로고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구찌 가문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를 팔로우하시면 훨씬 멋진 가문을 만들게 해드릴게요.